어, 일단은 로스트아크에서 스마일게이트 잘못은 절대 아니에요. 로스트아크 빙자 취업사기? 사기 사건이 발생했어요. 요거를 정리를 해서 우리 게이머분들 조심하라고 영상을 하나를 찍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일단은 로스트아크 관련이에요. 요게 지금은 지워졌는데 맨 처음에 이게 무슨 글이냐면, 요게 맨 처음에 요렇게 하는데 지금은 글을 지웠어. 인벤에서 지웠나봐. 아까 스샷을 찍어놓을 걸 그랬다. 요게 뭐냐면 알바몬 구인 공고가 올라왔어요. 맨 처음에. 이게 어, 얼, 오늘, 오늘인가 어젠가 있었던 일인데, 마치 스마일게이트가 직접 채용 공고를 올린 것처럼 위장을 해서 어, 삼 차 close beta tester를 일당 사만 원에 모집한다는 알바 공고가 올라왔는데, 그 공고를 누가 이제 인벤에 퍼나르면서 퍼지기 시작했죠. 그 다른 유튜버가 고객센터의 사실 여부를 확인하자 허위 공고라는 답변을 받았지만, 그때 이미 개인정보가 적힌 이력서를 제출한 사람들이 꽤 있어서 피해가 발생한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면 요 글로 있었는데 요 글은 그 사이에 지워졌고요. 그 다음에 알바몬에 게시된 채용 공고는 지금 다 지워졌고, 저희가 다른 분 유튜버 한 분이 찍어가지고 요거 방송에서 써도 되냐고 물어봐서 허락을 받아왔어요. 오늘 다섯 시에 요거 스샷 정도로만 써도 되냐고 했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자세한 그 스샷을 다 보고 싶으신 분들은 겜창개소님 유튜브에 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로아 열심히 하시는 분이네. 이거거든요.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보면 일당 사만 원으로 올라왔죠. 그리고 이렇게 돼요. 근무 조건, 테스트 아이디 제공됩니다. 테스트 기간 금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일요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지정된 아이디를 접속 후 플레이해 주시면 됩니다. 접속하신 후에 잠수만 하시는 게 아니고 직접 플레이해 주셔야 하고요. 최소 다섯 시간은 플레이해 주셔야 합니다. 삼 일간 다섯 시간 나눠 플레이해 줘도 되며, 꽤 디테일하게 해놨죠. 사기를 치려고. 네. 그래서 테스트 아이디는 다른 분에게 양도 판매하시면 안 됩니다. 테스트 종료 후 일요일 여덟 시에 급여 사만 원 일괄 지급됩니다. 컴퓨터 사양은 리그 오브 레전드 돌아갈 정도면 가능합니다. 이거 은근히 사양 높은 거 아니야? 테스트 종료 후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됩니다. 소요시간 오 분. 게임 재밌게. 이게 이렇게 맞춤법 틀려서 올리지 않는다고. 플레이 해주실 분. 아, 재밌게가 원래 있는 말인가? 재미있게 아니야? 모르겠다. 아무튼 그래서 성별 무관, 연령 무관, 학령, 학력 무관. 온라인 지원 마감일 삼월 삼십일인데 알바몬에서 지웠어요. 이게 사기인 거를 알고.
그러니까 이거는 스마일게이트에서 올린 게 아니고 사칭으로 올린 다음에 목표, 목적이 요거 지원할 거면 자기 개인정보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개인정보 막 거, 저기 막 어디 막 그 이상한 데다가 뭐 막 팔리잖아. 뭐 개당 삼천 원, 천 원 뭐 이렇게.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 어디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사기꾼이에요. 그래서 요거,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글 내용이 진짜 딱 봐도 미심쩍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땐. 근데 삼 차 이게 그거 있잖아. 머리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기대하는 사람들 있잖아. 또 로스트아크 지금 엄청 기대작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내용이 미심쩍었는데 삼 차 클베를 못 빠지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이력서를 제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채용 담당자로부터 카톡을 받은 게 있어요. 이게 주소가 요건가? 미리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샷들을. 이렇게 나왔어. 로스트아크 테스트 담당자 박보영입니다. 의도적으로 굉장히 이쁜 이름을 사용했구만. 합격되신 걸 축하드리며 근무 방법 및 근무 시간 설명드리겠습니다. 로스트아크는 현재 이 차 베타 테스트를 마친 상태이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똑같은 내용이에요. 어. 서버 열리는 시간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이렇게 이게 베타 테스트를 많이 해본 사람들은 딱 봐도 이게 아닌 걸 알거든요. 근데 베타 테스트 인원은 굉장히 적어요. 당첨되는 숫자 횟수도 적고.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잘 노린 것 같아. 허를 찔렀어. 게임, 게임을 많이 하는 사람들도 베타 테스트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면 호카에서 넘어갈 법하게 잘했어. 머리 잘 썼어. 어. 그래서 이거 사기친 애들 나가 죽길 바래. 아무튼 그래서 그리고 아까 그 영상 소개해드린 거 겜창개소님이 로스트아크 고객센터에 문의를 넣었고 허위 공고라는 답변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스마일게이트의 입장은 이건 허위 공고다. 그러니까 이거 괜히 또 이 영상 보고 스마일게이트 욕하면 안 돼요. 스마일게이트는 그냥 앉아있다가 당한 거야. 어. 그냥 게임이 기대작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네. 그래가지고 해당 공고는 이제 삭제가 되고 로스트아크 공홈에 관련 공지가 작성이 됐죠. 로스트아크 공지를 보고 넘어갑시다. 특정 아르바이트 채용 사이트의 허위 채용 공고 관련 안내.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입니다. 최근 특정 아르바이트 채용 사이트에 등록, 등록된 공고와 관련하여 안내드립니다. 특정 아르바이트 채용 사이트의 주 스마일게이트 알피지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스마일게이트에서 로스트아크를 제작하는 데는 주식회사 스마일게이트 알피지라는 회사예요. 자회사 거예요 아마. 모르겠다 정확히. 근데 로스트아크 비공개 삼 차 베타 테스트 참가자를 모집한다는 허위 채용 공고가 등록되었습니다.
요즘 스막의 소울워커 덕분에 춤을 추던데.
하나님님 천원 감사합니다.
뭐 소울워커 안 해봤어요. 스마일게이트 알피지는 인원 채용 시 스마일게이트 홈페이지와 일부 구직 사이트를 통해 공식적인 절차, 절차를 통해 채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네 구멍가게면은 저런 식으로 모집하지 않아요. 네. 이름 있는 회사들은 저런 식으로 모집하지 않아. 또한 지원자의 신분증 또는 계좌정보와 같이 지원 단계에서 필요치 않은 정보, 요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대부분 일단은 주민등록번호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함부로 요구할 수가 없는 거야. 물론 진짜로 뭐 알바 말고 알바 취업할 때 뭐 내긴 하는데 그거를 이용한 사기죠. 그래서 관련 공고 등록 시 항상 스마일게이트의 법인명과 공식 이메일 주소, 요거를 요거를 잘 사용을 해야 돼요. 이게 공식 이메일 주소면은 이제 어떤 회사면은 뭐 씨제이면 뭐 골뱅이 한 다음 씨제이 점 뭐 그렇게 나오잖아요. 여기도 스마일게이트는 스마일게이트 점 컴 이렇게 자기 어 그 구멍 동네 구멍가게 아니면은 이메일이 다 그거예요. 자기 회사 이메일이 있어요. 그거를 다 사용하고 있고 사칭이 불가능하게. 예. 그 다음에 무언가 여러분께서 허위 정보 유포 또는 허위 채용 공고로 의심되는 글을 게-, 확인하시는 경우 사실 여부 확인을 위한 지원이나 신분증, 통장 사본을 보내시는 등 개인정보에 위협이 될 수 있는 일을 최대한 삼가시고 저희 로스트아크 고객센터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얘네는 무슨 잘못이야. 안 그래도 일 많을 텐데 일이 또 생겨버렸다. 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사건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거는 제가 볼 때 삼 차 씨비티를 빙자해서 다수의 개인정보를 한 방에 절취하려는 시도로 보이고, 이미 이력서를 제출한 사람도 있어서 실제 피해가 이미 발생한 상태죠. 이렇게 확보한 개인정보는 다른 게임이나 인터넷 작업장 계정으로 개인정보를 도용하거나 심각한 경우에는 금융사기 범죄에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비단 로스트아크뿐만이 아니고 어떤 게임에서건 그리고 클베나 이렇게 기대작에서 충분히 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사기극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앞으로 게이머분들께서 알아서 딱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사기친 놈들이 제일 나쁜 놈들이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주, 알아두셔야 될 게, 게임사가 베타 테스터를 모집할 때 절대로 이런 방식으로 일당을 주면서 모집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오픈 베타, close beta 이런 거 있잖아요. 일당 주면서 모집하는 경우 나는 거의 못 봤거든. 저는 아예 못 봤어요. 뭐 있나? 모르겠다. 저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집하는 건 일단 의심을 하고 보는 게 맞아요. 돈을, 돈을 왜 줘? 에프지티 이런 것도 아니고. 특히 알파 테스터면 모를까. 그리고 제가 close beta가 시작되기 전에 테스트에 참가했을 때는 진짜로 그냥 회사에서 메일로 정중하게 이렇게 오든가 아니면은 뭐 모집 공고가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오든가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일부의 인원이 참가하는 테스트도 진짜 비밀리에 진행되는 게 아니면은 메일을 통해서 오고요. 진짜 진짜 비밀리에 진행되는 베타 테스트 있죠. 그런 것들도 채용 공고를 안 올려요. 진짜 비밀리에 할 건데 누가 돈 준다고 알바몬에 저기 채용 공고를 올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는 베타 테스트는 저는 사실상 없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사기 사건이 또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주의하셔야 된다. 예. 네.
알파라고 해도 이게 내부의 큐에이 인력 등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제가 몇 번 불려가서 테스트를 진행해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게임의 이해도가 높거나 인지도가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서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니면 기존에 그, 그리고 큰 회사들은 그런 것도 갖고 있어요. 이렇게 믿을 만한 테스터들, 일반 유저지만 직원들은 아니지만 믿을 만한 테스터군을 좀 갖고 있는 편이야. 어, 그러니까 어떤 회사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그런 걸로 진행을 하지, 저런 식으로 돈을 주면서 급급하게 모아서 그것도 로스트아크 같은 지금 회사에서 제일 열심히 만들고 있는 그 게임의 테스트를 진행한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런 거 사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고 우리의 소중한 개인정보는 천 원에서 삼천 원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소중히 하도록 합시다.